이야, 어, 비주얼 좋은데. 대성 아닌가? 아이돌 그룹인가 봐.
안녕하세요. 선생님 잠깐만 같이 다 포토타임 한 번만 하시죠.
여기 한번 다 같이 한번.
예. 예. 일렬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이쪽입니다. 이쪽. 이쪽.
이쪽으로.
여기 여기가 기자들이니까 이렇게 네. 좀 밀착해서 하시면 돼요.
아레인저야.
자, 팀 인사 좀 부탁할게요. 팀 인사.
인사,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Get ready new era. 안녕하세요, 누에라입니다.
유엘라네, 유엘라.
다 같이 다 같이 한번 하트 한번 해주세요. 네. 그리고 손인사 한번 이렇게 가볍게 손만 이렇게 해주세요. 네, 볼하트도 한번 해주세요. 네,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볼복 한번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가시면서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
안녕하세요.
네.
화이팅!
화이팅!
안녕하세요.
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뒤로 쭉.
미안해요.
아, 여기도 한번 쳐다보세요.
보검 씨 뒤에 한번. 여기 뒤에.
고맙습니다.
잘생겼다. 파이팅! 파이팅!